날 기다리게 하지 마.
<clears throat> 제드인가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제가 원래 라이즈는 콤보를 못 써서 안 했었는데, 이게, 아, 아니, 라이즈, 라이즈.
감당할 수 있겠어?
라이즈는 콤보를 못 써서 안 했었는데, 얘는 콤보 한번 해봤거든요? 안 써도 좋더라고요. 아이고.
가자고, 어서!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감당할 수 있겠어?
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려고요. 노멀에서. 노멀에서 연습을 하고, 괜찮으면은 랭게임에서 하면 될 것 같고.
이건 룬 감옥에 있을 때 새긴 문신이지. 이건 룬 감옥에 있을 때 새긴 문신이지.
이거 뭐야? 미드 라이너한테 오 원 주는 건가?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음... 처음엔 뭐 천천히 씨에스 먹어가면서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응. 이거 봐, 이거 봐. 못 먹게, 못 먹게. 오 원 못 먹게. <laughs> 제드님이 오 원 못 먹게.
가자고, 어서!
음... 아이고. 난 빠른 오, 빠른 이렙이 아니네.
빨리 가자고.
아, 근데 이게 룬 상대방이 누가 오는지 모르니까 노란색의 성장 체력에 그거거든요? 파란색에 맞아? <coughs> 그래서 좀 아프네. 아파요, 아파. 아픈 거랑 씨에스 못 먹는 거랑은 연관이 없긴 한데 아프네요.
빨리 가자고.
그래도 아픈 건 아픈 거야. 와, 씨에스 열두 개 심각하다.
감당할 수 있겠어?
가줘야 되나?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퍼스트 블러드.
음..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, 타워 맞으면 안 되는데.
기다리게 하지 마.
뚠뚠뚠뚠. 그리고 기본적으로 Q선마, 그 다음에 상대방이 근접 챔피언이면 W선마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면은 이선마.
가자고, 어서!
아이고. 아이고. 다 맞아? 왜? 왜 다 맞아?
빨리 가자고! 감당할 수 있겠어?
뚠뚠뚠뚠뚠. 일단 연운이 나오는데 집에 갈까 그냥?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마나가 없어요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집에 가야겠는데 그냥? 어씨. 아, 집에 갈걸. 집에 갈걸. 집에 갈걸. 괜히 전멸텔 날렸어. <laughs> 집에 갈걸. 아, 집에 갈걸. 내 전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가자고.
어, 근데 거기서 리신 음파가 올 줄은 몰랐네. 가지마셈. 좀 이따 가셈.
감당할 수 있겠어?
<laughs> 짜증나겠다. 라인은 밀리는데 이제. 응? 안 가시네.
적을 처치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근데 저러면은 피가 없는 상태에서 좀 씨에스를 적극적으로 못 먹으니까 다 놓치겠죠? 경험치만 먹는 거죠, 저러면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안 가? 안 가시나? 정글 부르려고 하나? 그런 건가? 또 정글 오나?
감당할 수 있겠어?
진짜로? 정글 오는 건가 또?
또 오는 겁니까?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왠지 또 올 것 같아. 이번엔 제가 좀 당겨서 먹죠.
빨리 가자고.
음, 어차피 블루 먹으려면 아직 멀었으니까
가자고, 어서.
최대한 당겨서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참고로 저 콤보 모릅니다. 그냥 막 갈겨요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콤보를 몰라서. 근데 막 갈겨도 세더라고요. 제가 <clears throat> 라이즈를 하려는 이유가 콤보를 몰라도 막 갈겨도 그냥 세. 그냥 세. 콤보 전혀 몰라요.
빨리 가자고.
갈기면 딜이 나오는 라이즈.
감당할 수 있겠어?
응? 나 이거 마나 없어서 어차피 못 먹는데.
가자고, 어서.
카탈리스크 나오죠?
가자고, 어서.
음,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드니까 더블유 선마. 블루도 있으니까 가는 길에 Q 쓰면서 스택 쌓아주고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얼심 갈까? 오레이디인데? 오레이디니까 얼심 가죠. 오레이디인데 뭐 안 갈 이유는 없겠네. 시몰 대신 가면 되겠다.
빨리 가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코그모 헬퍼라고 진짜? 일반에서 헬퍼를 쓰나?
감당할 수 있겠어?
일반에서 헬퍼 쓰는 건 본 적이 없는데.
기다리셈! 아, 뭐야. 아, 주포야. 어, 저 사기템. <laughs> 완전 사기템. 세죠, 세죠. 저 스킬 모르고 막 눌렀는데 저 딜이 나와요. 진짜 막 갈기면 됩니다, 그냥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일단 지금은 주포 없고. 음, 이거 킬각 같은데?
빨리 가자고.
아직인가? 하, 콤보를 못 쓰니까 킬각이 모르겠어. 킬각을 모르겠다.
적을 처치.
감당할 수 있겠어.
크, 센 거 봐, 센 거 봐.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<coughs> 별거 하는 거 없는데 뭔가 세 보여. 막 누르면 세 보이는 챔피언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그것은 라이즈. 근데 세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세니까.
빨리 가자고.
헛. 마나 없어서 제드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면서. 막 아프진 않아요. 카탈리스트 나오고 그래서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제드도 뭐 템 나온 상태도 아니었고. 주포에 롱 소드 두 갠데 뭐 딜이 나올 리가 있나. 님들 잘, 아! 저 한 입만! 한 입만! 아, 진짜 한 입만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<laughs> 하나밖에 못 먹긴 했는데 그래도 킬 먹은 거니까.
너에게 되돌려주지.
이거 뭐야, 이거? 뭐 이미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점멸 쓸 걸 그랬나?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감당할 수 있겠어?
영겁. 집에 가는 게 낫겠지?
빨리 가자고.
얼심까지 가면은 이제 뭐 제드는 저 못 잡을 것 같아요. 다음 템을 얼심으로 가고 지팡이 살 수 있는 돈이 나오면은 지팡이 사서 일단 대천사 가고.
가자고, 어서.
사백육십일 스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 가자고, 어서.
더티 파밍도 어렵지 않으니까 계속 먹어주면서.
감당할 수 있겠어?
어, 뭐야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어, 어, thank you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아, 어, 이거 나 콤보 잘 썼으면은 뒤로 빠지면서 때렸으면은 살고 잡았을 텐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일단 킬 어시 다 들어오고. 아, 아깝다. 나 너무 너무 앞에서 말뚝 때렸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궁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다 좋다.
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.
제드 이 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감당할 수 있겠어?
음...
빨리 가자고.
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패시브 활성화 되는 동안에 이 초씩 감소되나? 삼 초씩 감소돼요.
어서.
스킬 쿨들이.
아프지 않아요. 아프지 않아.
바로 너에게 되돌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궁 쿨도 몇 초 안 돼요? 패시브 활성화 돼 있는 동안 스킬 몇 개 돌리면 다시 궁 on이라서. 보시는 바와 같이 벌써 궁 on이죠?
빨리 가자고.
겨우 포탑을 가지고 난리법석이라니. <laughs> 나처럼 산 정도는 무너뜨리고 굴려야지.
아, 진짜.
감당할 수 있겠어?
하지만 다시 궁이 on이라는 거. 다시 궁 on. 아, 자, 궁, 저 궁 없나요? 아, 아깝다. 오호호호호. 아까비, 아까비. 궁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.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뽀삐 아니었으면 제대로 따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코그모가 갑니다.
마무리.
리신 여기로 오지 않을까요? 칼날부리 먹으러 올 것 같은데. 안 올려나? 올 것 같은데. 안 올 이유가 없거든요? 온다, 온다, 온다. 안 오네?
수 있겠어?
움직임이 왜 저래? 핑와도 안 주나? 야, 이거라도 잡자. <laughs> 완전 킬스틸. <laughs>
너에게 되돌려주지.
마나 너무 부족해. 그리고 이게 너프돼가지고 패시브가 스킬 쿨 오 초 동안만 그 감소가 되거든요. 다섯 개까지만. 원래는 무한정이었는데 너프돼가지고 스킬 다섯 번까지인가?
이제 그거밖에 쿨 감소가 안 됩니다. 다섯 번까지. 그 대신 데미지들을 하나하나 늘려줘가지고 스킬들.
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
아씨. 그래서 요번에 콤보가 좀 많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너프된 다음에 다섯 번밖에 초기화가 안 되니까 최대한의 딜?
하지 마.
그런 걸로 해가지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콤보를 모르면은 뭔가 좀 더딘 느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음... 드셈 필요 없어. 아이고. 으, 아깝다. 잡을 수 있었는데. <clears throat> 그냥 막 깔기는 건 아니고 그냥 뭔가 차분하게 하나씩 그냥 얼심 나오고. 인장 갈까? <laughs> 인장 가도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날 기다리게 하지 마.
아 맞다, 이거 대천사 가야 되지? 깜빡했다.
빨리 가자고. 가자고, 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세다 세다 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뽀삐 탱인데 딜 잘 들어가.
바로 너에게 들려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빨리 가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너에게 들려주지.
깹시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어. <laughs> 이게 좀 문-, 이게 진짜 최대의 문제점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애가 들어오면은 콤보를 막 진짜 막 조리 있게 쓰고 쓰고 딜 주고 딜 주고 해야 되는데 뭔가 <laughs> 꼬여서 평타만 쓰게 되는 순간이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게 연습을 해서 콤보를 익히고 하면은 그 텀이 없어지니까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연습해서 해야지. 랭게임에서 써야겠어 이거는. 음, 뭔가 한 거 없는데도 뭐 딜 잘 나오고.